역사상 가장 위대한 발명들 중 일부는 사실 실수에서 시작됐습니다. 믿기 어렵겠지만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물건들 중 수많은 것들이 우연히 탄생했죠. 먼저 페니실린. 천구백이십팔 년 알렉산더 플레밍 박사는 실험을 하다 실수로 배양 접시를 그대로 방치했습니다. 그런데 며칠 후 곰팡이가 자란 곳에서 박테리아가 사라진 걸 발견했죠. 인류 최초의 항생제가 이렇게 우연히 탄생했습니다. 그리고 전자레인지도 실수로 발명됐습니다. 천구백사십오 년 레이더 연구원이었던 퍼시 스펜서는 실험 중이었는데 주머니 속 초콜릿이 녹아버린 걸 발견합니다. 이 현상을 연구한 끝에 우리가 사용하는 전자레인지가 탄생했죠. 또 한 가지, 포스트잇. 원래는 강력한 접착제를 만들려던 연구가 실패하면서 너무 약한 접착제가 개발됐는데 이걸 활용해 만든 게 바로 포스트잇입니다. 이외에도 감자칩, 코카콜라, 고무, 심지어 불꽃놀이까지 모두 예상치 못한 실수에서 비롯된 혁신이었습니다. 어쩌면 지금 우리가 하는 작은 실수도 미래를 바꿀 위대한 발명으로 이어질지 모릅니다.